안녕하세요. 한국의 숨은 명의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당뇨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볼 텐데요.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 년대 이후부터 전 세계적으로 당뇨 환자 수가 크게 급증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특히 당뇨는 합병증 증상이 너무나도 다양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당뇨인지 모르고 방치를 했다가 오히려 병을 키우게 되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무서운 질환인 만큼 초기에 제대로 치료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병이 치료가 안 되고 또 평생 당뇨약이나 인슐린 주사 등으로 관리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혈당이 별로 높지 않아도 당뇨 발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증상도 다양하고 또 치료법도 다양한지 오늘 처음 알게 됐네요. 환자에게는 천 개의 처방이 필요하다. 어, 이런 철학을 가지고 쭉 진료하신 덕분에 이런 좋은 사례도 나오고 또 멀리서 입소문을 듣고 원장님을 찾아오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당뇨 치료나 발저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요, 전화 상담이나 아래에 영상 더보기란에 카카오 채널 연결하시면요, 상담으로 바로 연결이 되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한국의 숨은 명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